예, 사 번 창. 예, 요 오 번 창 갔다가 차 안 빠지는 차 있어가지고 열한 시에 빼준대요. 그 밖에 나가 있대요. 예, 다시 사 번 창으로 왔는데, 아, 생각을 잘못했네. 이쪽부터 했어야 되네. 이거 제거하다가 또 건들 수가 있잖아요. 먼지 묻고 분지 묻고. 그러니까 저걸 한 줄 타놨어야 되네, 올 동안. 아, 머리 아프네 진짜. 아무튼 저 차 빼주러 올 동안 이거 한 줄 내려갈게요. 여기 이천삼백이 호 사 번 창, 예, 시공은 첫 줄입니다. 지금 옮길 수가 없어요. 이거 다 매달, 매달아 놓은 걸 또 다 떼가지고 이거 하는 게 여러분들 생각처럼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가구통 하나만 해도 엄청나게 무거워요. 아, 지금 죽을 것 같, 같아요 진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다니까. 이 여러분들이 착각들을 하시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커터칼 두 방에 싹싹 나가는 것만 있다? 그렇게 쉬운 집 별로 없습니다. 예, 제거하기 어려운 집이, 죽을 만큼 힘든 집이 훨씬 더 많아요. 훨씬 더 많아. 예, 아무튼 사 번 창 첫 줄, 예, 시공 내려갈게요. 예, 이 번 창 이천삼백이 호 첫 줄입니다. 예, 시공이에요, 시공. 예, 옆에 거 뜯어야 되는데, 아, 어쩔 수 없이 차가 안 나가가지고 시공부터 왔어요. 자, 잘 보이시죠? 예, 깨끗한 피창면. 예, 중앙에 들어가 있는 백업재, 백업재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실리콘을 두껍게 쏘기 위한 마스킹 테이프까지. 자, 이 백업재랑 마스킹 테이프는 코킹의 기본이에요, 기본. 특히 이 백업재 없이는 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발코니 코킹에서 이 백업재, 예, 이거예요, 이거 중간에 들어가 있는 스트롱폴 잘 확인하세요. 이것만 확인하셔도 이 진짜 코킹쟁이가 누구인지, 예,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람이 좀 부네요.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이 번 창 첫 줄 웃다빠입니다. 예, 웃다빠는 시공이 다 됐습니다. 예, 백업이, 예, 조금, 예, 울룩불룩 됐네요. 예, 이게 뒤에가 빤빤하지 않고 폼이 있다 보니까 약간, 예, 볼록볼록하게 바뀌었고 백업이 움직이니까 그런 겁니다. 예, 두께는 굉장히 두껍고 아무 이상 없어요. 예, 자, 사진 찍고 중간 다빠 내려갈게요. 예. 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가 완전히 민자기 때문에, 예, 오히려 샤시가 더 나왔어요, 저쪽은. 예, 그래서 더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 자, 내려갈게요. 중간 다빠로. 예, 웃다빠는 쏘고 내려왔고요. 예, 사 번 창 첫 줄 중간 다빠입니다. 잘 보이시죠? 어. 이 깨끗하게, 예, 깨끗한 피창면, 예, 상식이고요. 예, 이면 접착 백업재, 중간에 스트롱폴 잘 보이시죠? 예, 이거 필수입니다. 예, 이거 없이 코킹쟁이가, 예, 실리콘 쏜다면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백업재를 많이 강조 안 하고 있는데, 예, 진짜, 어, 정직하게 하고 있는 팀이 있기 때문에, 예, 강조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코킹쟁이 만나기 어렵습니다. 근데 코킹쟁이가 아니더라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정직하게 하면 잘하는 겁니다. 정직하게 하면. 예, 그게 아니면 이제 저는 진짜이기 때문에, 예, 깔 수밖에 없죠. 예. 아무튼 사진 찍고, 예, 시공할게요. 예.
네, 중간 다빠까지 싸고요. 예, 전화가 와가지고 상담 전화 통화했더니 날이 이제 습도가 높으니까 실리콘이 조금 빨리 굳네요. 자, 그러면 사진 찍고, 예, 아래 다빠 내려갈게요. 예, 이천삼백이 호, 예, 아래 다빠입니다. 예, 첫 번째 시공 첫 줄 아래 다빠예요. 자, 잘 보이시죠? 예, 배급재 얇게 썰어서 붙여줬습니다. 예, 이 사춤 때문에 안 들어가는 부분은 할 수 없는데, 예, 하부 역시도, 예, 배급재를 넣어주는 게, 예, 좋은 거예요. 좋은 거. 근데 사춤 때문에 안 들어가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예, 하부에도, 예, 이면 접착하는 게 좋죠. 예, 그게 원래 정석인데. 예, 근데 몰탈 사춤이 이제 샤시를 떠받치고 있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이제 몰탈 사춤을, 예, 너무 밖으로 나오게끔 넣어주면 배급재를 넣을 수가 없죠. 예. 네, 아무튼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사 번 창, 예, 시공 첫 줄 아래 다빠까지 시공이 됐습니다. 지금 열한 시에요. 아, 큰일났네. 차 안 빼주네. 저 차가 나가야 제거를 할 수가 있는데, 야, 이 큰일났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제거도 엄청나게 빡센데 어깨도 아프고. 예, 저 회색은 제 차고 저 옆에 까만 차 저게 안 나가요. 저쪽까지 다 빼놨는데 저 바로 밑에 있어요. 이 창 바로 밑에. 이거 뜯어내야 될 거. 밑에 사춤에서 막 돌도 떨어지는데, 야, 지금 시작 못하면 이것도 못해. 저 왜 안 빼주는 거야? 열한 시에 빼주기로 했는데. 아, 머리 아프네 진짜. 야, 머리 아프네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 한집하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자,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예, 두껍게 잘 쌌어요. 예, 오늘 방충망 닫으시면 안 돼요. 오늘 이것만 해결하고 갈라 했는데 이거 하고 시공하게 되면 이쪽까지. 오늘 뭐가 잘 안 되네요. 예, 이천삼백이 호, 예, 시공, 예, 그 사 번 창, 사 번 창 시공 두 번째 줄, 예, 내려갈게요. 어제 여기 반틈 해놨어요. 차가 안 빠져가지고. 예, 사 번 창 시공 두 번째 줄입니다. 내려갈게요.
예, 이게 사 번 창인데 이 번 창으로 마킹을 해놨었네요. 이 거실창 사 번 창인데, 예, 이쪽에 웃집에서 미세하게 안쪽으로, 이 저 매지 안쪽으로 내려오는 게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표는 안 날 것 같은데 그래도, 예, 누수가 내려온다는 거는, 예, 확인시켜 드릴게요. 깠을 때 안쪽으로 젖어 있었어요. 이렇게 이만치 타고 내릴 정도는 아니었으니까 잘 모르실 거예요. 자, 아무튼, 예, 깨끗한 피창면 보이시죠? 예, 분진이 안 졌어요. 자, 콘크리트 샤시 깨끗하게 돼 있죠. 예, 그리고 중요한 이면 접착 배급재. 이 배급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검색해 보세요. 그리고 실리콘을 두껍고 깔끔하게 쏘기 위한 마스킹 테이프까지. 자, 아, 이 번 창이 아니고 사 번 창이었는데 사 번 창 두 번째 줄 시공입니다. 웃다빠. 이건 어제 했어요. 차가 안 빠져가지고, 예, 제거를 못하고 시공을 한 줄 했었어요. 근데 그 차가 지금 제 밑에 있어요. 아, 신경 씁니다. 차가 밑에 있으니까. 자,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사진을 여기서부터 찍을게요. 난간대도 잘 팠는데 이 난간대 깨끗하게 돼 있는 걸 보여드리기가 어렵네. 예, 아무튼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다 깨끗하게 했습니다. 조금만 떨어져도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래서 줌으로 찍어볼까? 보이실라 모르겠네요. 예, 사 번 창, 예, 두 번째 시공 두 번째 줄 웃다파, 예, 시공이 됐습니다. 밑에 차가 있어 가지고 제 바, 바로 아래 어제 그 안 빼준, 늦게 빼준 차, 그분이 나쁘신 분은 아니고, 예, 좋으신 분이세요. 제가 그 집도 시공했던 것 같은데, 근데 오늘도 또 모르고 여기 차를 대놔가지고, 예, 어차피 시공만 하니까 전화는 안 했어요. 근데 차, 신경이 쓰이죠. 아무래도 차가 밑에 있으면. 그 또 일하고 있는데 또 와서 차 빼달라기 못해가지고 그냥 조심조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공이 좀 더뎌요. 더뎌. 예, 밑에 차가 있어가지고. 자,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예, 어제는 해, 해, 해가 뜬 자리에서 해가지고 저쪽은 백업재가 약간 표가 올록볼록 나요. 근데 여기는 지금 그늘 대고 하니까 이제 그런 현상이 없죠. 예, 해가 비치는 자리에 하면 약간 웁니다. 예, 백업재 넣고 쏘면 약간 울어요. 실리콘 두께도 두껍고, 예, 백업재도 공기 중에 팽창하고 샤시도 늘고, 예, 그래서 그래요. 예, 기능에는 문제 없어요. 그냥 볼 때는 몰라요. <laughs> 예, 아무튼 사진 찍고 중간 다빠로 갈게요. 예, 두껍게 잘 됐습니다.
예, 사 번 창 이천삼백이 호, 예, 중간 다빠입니다. 중간 다빠 잘 보이시죠? 제가 위에서 손 내려가지고 돌린다고 돌렸어요. 예, 여기서 시야가 다 안 나오기 때문에 오늘 집주인 사모님이 안 계셔가지고, 예, 시야가 요 위에서는 보이거든요. 밑에서 손을 넣어도. 그래서 이제 최대한 돌려놨고요. 집안에 이제 못 들어가고 끝내는 거죠. 그래서 난간대를 더 세심히 돌리고 있어요. 자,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돼 있는 거 보이시고요. 예, 그리고 이면 접착 배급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리콘을 두껍게 쏘기 위한 마스킹 테이프까지, 예, 코킹, 예, 정석 시공을 하죠. 정석 시공. 깨끗한 피창면, 이면 접착 배급재, 마스킹 테이프까지, 예, 정석 시공을 합니다. 여기에 두께도 두껍게 올릴 거예요. 자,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예, 사 번 창 두 번째 줄, 예, 시공 두 번째 줄, 예, 중간 다빠입니다. 예, 사 번 창 중간 다빠, 예, 시공이 됐습니다. 잘 보이시죠? 예, 나한테 잘 돌렸고요. 밑에 내려가서 조금 따듬어 줄 거고요. 예, 여기도 잘 돌아갔어요. 제가 확인 몇 번 했습니다. 자, 그럼 사진 찍고 아래 다빠로 갈게요. 예, 여기서부터. 예, 사 번 창 두 번째 줄, 예, 시공 두 번째 줄 아래 다빠입니다. 아, 제가 여기 왜 이 번 창으로 착각을 했을까요? 예, 아무튼 저쪽 찍을 때 이 번 창이라고 했겠는데, 예, 아무튼 예, 잘 확인되시죠? 깨끗한 피창면. 예, 여기는 몰탈 사춤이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백업재를 살짝 헤쳐가지고, 예, 좀 붙여줬습니다. 예, 이면 접착이 훨씬 좋은 거예요. 삼면 접착보단. 자, 잘 보이시죠? 이 백업재 넣고 하는데도 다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은 돈이에요, 돈. 예, 조금이라도 더 잘 하기 위해서 시간 투자를 하는 거예요. 자, 사진 찍고, 예, 시공할게요. 아, 웃다바 내려오다가 저기 한번 손으로 문 뗐어요. 난간대 잡는데 손가락 두 개가 스쳐가지고, 아, 이, 제가 예술 작품을 또 찍었네. 예, 별로 표는 안 납니다. 그, 나도 관계없고요. 그, 제가 침 발라서 조금 눌렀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예, 해볼게요. 예, 사진 찍고 할게요. 사진을 저쪽부터 찍을게요. 근접으로 찍어 드릴게요. 자, 잘 보이게.
사 번 창 두 번째 줄 아랫답바까지 시공이 다 됐습니다. 여기에 끄는 게 표시가 나죠. 아, 어깨가 아파가지고 빠르게 탁 쳐야 되는데 이 구간이 짧으니까 빠르게 탁 쳐야 돼요. 근데 아, 안되네 그게. <laughs> 예, 어깨에서부터 엘보로 가서 손목으로 탁 쳐야 되는데 어, 어깨가 아프니까 그게 안 돼요. 어깨 오늘도 굉장히 아프네. 예, 나설 기미가 없습니다. 어깨가. 아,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전 일이 지금 산더미로 밀려 있는데 뭐 어떡하려고 이러지. 예, 아무튼 나갈 때 잘 돌렸고요. 예, 실리콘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 딴 데는 다 탁탁 쳤는데 어제보다 그럼 오늘 어깨가 더 안 좋은가? 여기서는 잘 안 되더라고요. 몇 번 하다가 포기했습니다. 그래도 뭐 제 눈에만 보이는 거죠, 사실은. 어, 아무튼 이상하게 어깨가, 아, 이게 오십 견인가 봐요, 오십 견. <laughs> 그 우리 애기 친구 엄마가, 예, 저하고 증상이 똑같았는데 오십 견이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건가 봐요. 저도 이제, 예, 오십이 이제 코앞이다 보니까 이제 하루만 자고 일하면 오십이기 때문에 <laughs> 오십 대, 아, 상상이 안 되는데, 예, 아무튼 그 저보다 형님들한테는 죄송하지만 <laughs> 진짜 이 상상도 못했던 오십 대. 자, 아무튼 예, 잘 했습니다. 자, 두껍게, 예, 나갈 때도 잘 돌렸어요. 오늘 사모님 안 계셔가지고 저기가 조금, 예, 근데 돌리고 내려와서 또 연결을 할 때 저렇게 된 거기 때문에, 예, 괜찮아요. 자, 그러면 사진 찍고 오늘 마칠게요. 아, 오늘 정말 편하게 했네요. 아, 맨날 시간에 쫓겨가지고 막 아둥바둥 아둥바둥 하다가 오늘은, 아, 편하게 했어요. 진짜로. 몸도 좀 컨디션이 되게 안 좋은데, 아, 할만하네. 편하게 하니까. <laughs> 예, 사진 찍고 마치겠습니다. 저기서부터 찍을게요. 이제 앞으로 일을 할 거리가 이제 눈앞이 캄캄해요. 어깨 때문에. 아, 근데 요 뺑기는 왜 시래기 했다가 <laughs> 에어리스를 뿌려버렸네. <laughs> 야, 여기서부터 찍을게요. 방충망 닫으시면 안 돼요. 실리콘에 붙어요. 방충망. 에, 방충망 막 뚫어놨던 것도 다 떼어놨기 때문에, 에, 요만큼만, 에, 닫아놓고 갈게요. 어제 쏜 부분은 다 닫으셨네요. 에, 아침에 닫으셨겠죠? 어제도 제가 방충망 닫으면 안 된다고, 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에, 분진이 많이 안 앉았네. 그래도 어제 여기 시공하고 저거를 제거했으니까 분진 많이 앉을까봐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 예, 아무튼 여기 웃집에서 조금 내려오고 아마 집안에서는 못 느낄 것 같아요. 그 웃집이 언젠가는 하겠죠. 그 전에 밑에 집으로 오기 전에. 지금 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예, 상태가, 예, 안에서 모르니까요. 근데 저거 안에 나타나면 이제 보험공사, 아, <laughs> 보험, 일상 책임, 예, 일상 배상 책임 보험. <laughs> 그걸로 하면은 좋죠. 예, 보험공사는 돈이 되거든요. 저도 돈을 더 받을 수 있고. 아무튼 내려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려가서 이제, 예, 브이로그 찍어야죠. 이제 저거 통로 철거하고 청소하고, 예, 이런 거 찍어야죠. 아, 근데 내일 비가 없는데, 아, 지금 수첩을 안 갖고 와가지고 내일 간다고 전화를 못 하겠네. 일단은 빨리 자재상도 가야 되고, 예, 할 게 많아요. 내려갈게요.